조사관으로부터 추궁을 처음 당할 경우에는 당황을 할 수밖에 없고요. 당황을 하게 되면 자기가 진술을 해야 될 내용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고 진술해서는 안 되는 내용을 진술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아저씨 손우창 변호사입니다. 고소를 당했을 때 어떻게 검찰 전관 변호사를 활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현재의 수사 시스템을 한번 복습해 볼까요? 이게 벌써 세 번째 그리는 그림인데요. 여기 피해자 호소인 이분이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해요. 이 경찰에서는 특정 경찰관에게 고소장을 배당을 하고, 경찰관은 고소장을 한번 검토해 본 다음에 고소인을 불러서 고소보충 진술 조사를 하고 피고소인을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피고소인에게 연락을 하죠. 연락을 받고 이제 피고소인이 경찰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고, 이런 식으로 수사가 진행되면은 경찰에서는 두 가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송치 결정, 불송치 결정. 송치 결정은 경찰관이 수사를 해보니 아, 이 사건은 죄가 된다고 생각해서 사건을 검찰에 넘기는 거고요. 기소할 수 있다 하면 기소를 하는 거고, 보완이 필요한데? 그러면은 직접 보완 수사를 조금 하던지 경찰에 사건을 보내서 보완 수사를 하도록 요구합니다. 불송치 결정의 경우에는 사건은 가는 게 아니고 기록만 검찰에 가요. 그러면 검사는 그래, 경찰의 불송치 결정이 타당해 하면 이대로 사건이 종결되는 거고요. 불송치 결정이 위법 부당한데? 경찰에 재수사 요청을 합니다. 피고소인 입장에서는 불송치 결정을 받고 검찰에서 타당하다고 판단해서 사건이 종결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 고소사건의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는 고소인이 대부분 이의 제기를 하기 때문에 이의 제기를 하게 되면은 사건이 무조건 검찰에 송치되거든요. 경우에 따라서는 보완 수사를 거쳐서 기소될 수도 있는 거죠. 피고소인 입장에서는 설사 이의 제기를 통해서 사건이 검찰에 송치된다 하더라도 혐의 없음 결정을 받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죠. 대강의 구조는 이렇고요. 자세한 내용은 앉아서 계속하겠습니다. 사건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경찰관이 고소장을 배당을 받고 고소 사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한 다음에 피고소인에게 연락을 해서 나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출석 요구라고 하죠. 당연히 경찰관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시점부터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찰관으로부터 언제까지 나와달라고 출석 일자를 통보받으시면 무조건 알겠다고 하시지 마시고 어떤 내용으로 고소를 당했는지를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니까 경찰관에게 고소장을 확보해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주면 그 시간 내에 고소장을 검토하고 변호사 선임을 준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대부분의 경찰관들은 시간을 줄 거예요. 그런데 이때 연락을 한 담당 경찰관의 이름과 소속, 예를 들면 뭐 형사 일 팀, 형사 이 팀, 고소사건의 사건 번호를 잘 들으시고 메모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찰관이 알아서 고소장을 보내주지는 않고요. 정보공개 포탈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회원 가입을 하시고 해당 경찰서를 선택해서 고소장 정보공개 청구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물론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거나 우편으로 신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변호사를 바로 보시기보다는 고소장 내용을 보시고 그 고소장에 적혀있는 그 사실의 자초지종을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머릿속으로 시간순으로 이렇게 한번 기억을 복귀하신 다음에 변호사를 만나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랑 약속을 잡을 때 변호사가 아마 통화 중에 이렇게 요청할 거예요. 상담을 잘 받으시려면 혹시 갖고 있는 증거 자료 같은 것이 있으면 메일로 좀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상담의 효율성을 위해서 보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변호사도 어느 정도 안 상태에서 상담을 하는 게 좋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합의 시도나 사과는 고소인이 제기하는 혐의를 인정하고 자백하는 것으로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고소인 입장에서 아, 이 고소인이 주장하는 게 맞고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기 전에 합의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입장이 아니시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거를 권고드리고 싶고요. 또한 이제 고소인이 고소를 한 상태에서는 이제 피고소인으로부터 연락받기를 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고소인이 연락받기를 거부하는데도 강압적인 방법으로 합의를 시도한다면 특가법에서 정하고 있는 보복범죄나 스토킹처벌법 위반이나 이런 범죄들로 추가 고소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변호사도 검사도 판사도 신이 아닌 이상 고소인과 피고소인 사이에 있었던 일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증거를 통해서 추적해 나가는 작업을 거쳐야 하죠. 당사자가 시간 순대로 자초지종을 정확하게 변호사에게 알려줄 수 있다면 변호사가 고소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변론 전략을 수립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죠. 아니요, 그냥 출석하시면 안 되고요. 변호사랑 상담을 한 다음에 혐의 사실을 인정할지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입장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고소인이 충분한 증거를 가지고 있고 부인할 방법이 없다면 변호사를 통해서 합의를 시도하는 것이 최소한의 처벌, 최대한의 선처를 받을 수 있는 좋은 전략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소인이 충분한 증거를 가지고 있지 않고 변론을 통해서 혐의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변론 전략을 수립해야겠죠. 혐의를 부인하는 쪽으로 입장 정리가 된다면 경찰에 출석하기 전에 변호사로부터 모의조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수사기관에서 피의자로서 조사받는 것처럼 변호사가 피고소인을 한번 조사해 보는 거죠. 조사받는 것을 연습을 한번 해보신다면 자신이 진술하고 싶은 내용을 조리 있게 잘 진술하실 수 있어요. 이 모의조사 부분이 검찰 출신 전관 변호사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검찰에서 근무하면서 수많은 피의자를 조사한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치 조사관이 된 것처럼 피고소인을 상대로 모의조사를 실시할 수 있는 거죠.
우선 예상 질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검찰에서 근무한 경험을 활용해서 고소장을 보면서 어떤 질문이 주어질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 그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할지를 피고소인과 함께 상의할 수 있거든요. 예상 질문이 준비된다면 예상 답변도 준비될 수 있으니까요. 변호사도 사실관계를 좀 더 명확하고 디테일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파악된 사실관계를 토대로 가장 적합한 변론 전략을 짤 수가 있거든요. 변호사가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파악한다면 수사기관에 제출하는 의견서의 품질도 높아질 수 있겠죠. 적정한 진술 속도도 연습할 수 있어요. 피고소인에 따라서는 경찰서에 가셨을 때 굉장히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당황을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말이 빨라집니다. 경찰관이 제대로 타이핑하기가 어렵겠죠. 꼭 들어가야 하는 진술이 조서에 반영되지 않는다면 그로 인해 발생하는 불이익은 온전히 피고소인이 부담을 해야 됩니다. 적정한 속도로 진술하는 것이 중요하죠. 조사관의 추궁에 대해서 감정적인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긴 합니다만 수사기관 종사자들은 피고소인이 혐의를 부인할 경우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 추궁을 할 수가 있어요. 조사관으로부터 추궁을 처음 당할 경우에는 당황을 할 수밖에 없고요. 당황을 하게 되면 자기가 진술을 해야 될 내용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고 진술해서는 안 되는 내용을 진술할 수도 있습니다. 실수에 따른 진술은 생각보다 큰 부작용을 가져올 수 있어요. 수사기관에서 지속적으로 추궁할 빌미를 제공할 수도 있고 의도치 않게 수사의 범위가 확대될 수도 있고 나중에 진술을 변경하고자 한다면 기존에 했던 진술의 신빙성이 의심을 받을 수도 있죠. 변호사와 같이 모의조사를 실시하면서 미리 추궁을 좀 받아본다면 예방주사를 맞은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진술하는 어조도 연습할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경찰관과 언성을 높이면서 말싸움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진술 태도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조사관이 도발하는 질문을 하더라도 이게 수사 전략일 수도 있으니 넘어가시면 안 돼요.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진술할 내용을 빠뜨리지 않고 진술해서는 안 될 내용을 진술하지 않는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술할 때 사용하는 용어도 연습할 수 있어요. 특정 업종에 따라서는 약어나 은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신의 전문 지식을 과시하면서 앞에 앉아있는 조사관을 한번 이겨먹어 보려고 약어나 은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피조사자의 진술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고소인의 진술과 고소인이 제출하는 증거에 의존해서 사실관계를 파악한다면 누구한테 불리할까요? 피고소인한테 불리할 수밖에 없겠죠. 조사관 앞에서 진술할 때는 최대한 조사관을 설득하는 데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된다는 말씀은 못 드리지만 여건이 된다면 변호인 입회 하에 조사받는 것을 강하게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내 편인 변호사가 옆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어요. 중간에서 양쪽을 이해시키는 역할을 할 수도 있죠. 변호사가 가장 큰 역할을 하는 부분이 조서 열람 단계예요.
피의자 신문이 끝나면 조서를 출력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는 절차예요. 조서가 제대로 작성되었는지를 직접 확인해 보라는 거죠. 왜냐하면 조사관도 사람이다 보니 피고소인의 진술의 취지를 오해하고 잘못 타이핑할 수 있거든요. 혼자 조사를 받으시게 되면은 수정 요청을 하시는 것도 되게 어려워하실 수도 있고 꼭 수정을 요청해야 되는 부분을 놓칠 수도 있죠. 특히 복잡한 사건일수록 변호사의 역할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피의자 신문의 경우에는 대부분 경찰관이 고소인이 주장하는 내용과 고소인이 제시한 증거를 토대로 신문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변호사가 옆에 앉아 있으면 오류를 지적하고 피의자의 입장을 최대한 해명할 수 있죠. 물론이죠. 송치 결정의 부당성에 대해서 변론을 잘 해가지고 검사의 보완수사 요구 결정을 이끌어내거나 혐의 없음 결정을 이끌어내야 하는 거죠. 피의자 대리 사건의 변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와 논리로 경찰관과 검사를 설득시키는 겁니다. 아마 전관 변호사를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요즘 엠지 검사님들은 전관 변호사라고 해서 뭔가 특혜를 주시지 않아요. 원리 원칙대로 사건을 처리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관으로서의 전문성과 업무 경험을 토대로 피의자의 입장을 명확하게 증거 기록에 남기고 이를 토대로 혐의 없음 결정을 이끌어내거나 최대한의 선처를 이끌어낼 수 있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자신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인맥으로서 뭔가 결론이 바뀐다는 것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철저하게 증거와 변론으로서 수사기관을 설득해야 하는 시세가 맞죠. 믿을 수 있는 변호사를 잘 선별해서 선임하시고 그 변호사를 잘 활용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콘텐츠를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